자, 이제 아, 하나씩 불고 있네요. 보니까 대통령실 핫라인으로 작동했던 군사보좌관 이종섭의 비서실장 역할을 했던 박진희가 임성근 등 네 명의 혐의를 빼라고 국방부 조사본부를 압박했다는 얘기입니다. 이 박진희라는 인물, 에, 국방부 비서실장 이종섭의 비서실장 역할을 한 박진희 전 군사보좌관이 국방부 조사본부에 압력을 행사했다는 얘기입니다. 압박을 했다. 여러 차례 압박한 정황이 드러났다. 얘기죠. 임성근 등 네 명을 빼라라고 했고, 이 박진희는 보니까 이 임기훈입니다. 지난해 중요한 시기입니다. 칠월 이십팔일부터 팔월 구일까지 계속해서 에, 이, 이 당시가 이제 기자회견도 취소시키고 또 어, 보내지 마라, 빼라, 빼라 계속 압력했던 시기죠. 어, 임성근 사단장 등을 빼라, 또 사건을 탈취해 와라, 뭐 이런 지시를 했던 그런 그때인데, 임기훈 대통령실 국가안보실 국방비서관과 스무 차례나 통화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개인 폰으로 이종섭 장관한테 지시를 누가, 누군가 막 합니다. 이게 이종, 예, 윤석열일 수도 있고 김건희일 수도 있어요. 지금 보니까 막 전화를 막 합니다. 전화해서 어, 넣으라 빼라 막 합니다. 너 넣지 말라 빼라, 또 탈취해라 이런 얘기도 하고, 또 밑에, 밑에 선에서는 임기훈 대통령실 국가안보실 국방비서관이 또 누구한테 통화합니까? 이 박진희하고 막 스무 차례 통화해서 막 지시합니다. 하여튼간에 지시했겠죠. 뭔가 얘기했겠죠. 그러니까 이 박진희는 에, 다시 사건을 재검토한 국방부 조사본부에 막 압력 내서 어, 임성근 등을 빼라, 네 명 적시하지 말라는 취지로 압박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하나씩 다 불고 있어요. 보니까. 하, 대단합니다. 곧 진실이 밝혀지겠죠. 또 하나는, 또 하나는 이 팔월 이일 날 윤석열 개인 폰으로 이종섭 어, 국방부 장관 해외에 나가 있었죠. 그때 중앙아시아에, 나, 중앙아시아에 나가 있는 이종섭 장관하고 세 차례 통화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발신지가 관저 부근이었습니다. 관저 부근, 부근이었고 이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세 번의 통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팔월 팔일 날 또 아침 일곱 시 오십오 분에 윤석열 개인 폰으로 이종섭 장관한테 또 전화가 걸려와요. 그런데 웃기잖아요. 이, 그, 윤석열 대통령이 아침 일곱 시 오십오 분에 윤, 그, 이종섭 장관하고 통화를 한다? 일곱 시 오십오 분, 그 술을 먹고 떡이 되도록 술을 먹잖아요. 아침에 못 일어나요, 보통 윤석열은. 아마도 술이 없으면 잠도 못 잘 것 같아요. 이런 사람이 아침 일곱 시 오십오 분에 에, 이종섭 장관하고 통화를 했다? 도저히 믿겨지지가 않죠? 음, 윤석열 개인 폰을 쓰는 사람이 있어요. 예전에 국힘 관계자가 윤석열 개인 폰 똑같은 폰이죠. 전화했을 때도 김건희가 받았어요. 그렇다고 본다면은 이 팔월 팔일 통화도 어, 윤석열 장관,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고 김건희가 통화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요. 팔월 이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의 통화도 윤석열이 아니고 김건희가 통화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윤석열이 대, 터프한데 이렇게 세밀하게 세 번씩이나 챙겨서 꼼꼼하게 챙기면서 전화를 하지 않죠. 또 관저 부근이었죠. 그 시간대도 또 열두 시에서 낮 열두 시에서 한 시 시간대였죠. 또 이종섭은 또 부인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한 사실이 없다, 이 건과 관련해서 라고 이미 부인한 사실이 있어요. 그러면 김건희와는 통화했을 수도 있겠네 라는 의심도 할 수가 있겠죠. <laughs> 그래서 여러 설들이 있는데 김건희가 관련돼 있다라고 하는 김건희 로비설이 그 최근에는 가장 설득력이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 두, 김건희 로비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가지가 있는데, 김건희가 골프를 좋아한답니다. 그래서 이 골프 모임 여자들 간에 김, 뭐 임성근 사단장도 부인도 골프 하겠죠. 아니면 다른 인맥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골프장 인맥을 통해서 로비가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있다. 모든 게 참 비정상적이잖아요. 아무리 봐도 이상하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김건희가 관련돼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뭔가 이상하면 하여튼 뭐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는. 보니까. 또 하나 김건희 로비설 중에 하나 한 축인데요. 자, 고양이 뉴스에서 나왔던 거죠. 이천이십이 년도 유월 십팔일 날 서울 종로구 평창동 고급 주택 정원에서 공군 비행사 추모 시집 발간 음악회가 열립니다. 여기에서 김건희가 연설도 합니다. 사진도 찍고 윤석열이 대통령 당선, 당선되고 나서 첫 공개 행보를 하는 거예요. 여기 기획자가 유희림이야. 여기 또 참석자가 임종득이야. 그리고 이 임종득이라는 자는 이 참석, 이 행사에 참석하고 나서 두 달 있다가 국가안보실 이 차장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는 영주시 국회의원이 되죠. 국힘의 공천을 받아서. 대단하죠. 그런데 이 김건희와 유희림은 이렇게 친한지 알겠어. 그럼 유희림과 임성근은 무슨 관계냐라는 얘기죠. 자, 이, 이 행사가 있었, 있고 나서, 있고 나서 그 다음에 이월 팔일 날 경주문화엑스포가 열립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 팔일 날이죠. 여기에 경주문화엑스포의 사무총장이 유희림이야, 유희림. 그런데 이, 해, 이 지역을 관할하는 포항지역, 포항 경주 지역을 관할하는 해병대 일사단장이 임성근인데 두 개의 기관 간의 친선 교류 협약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유희림과 임성근도 친분이 있는 거죠. 이러면서 또 유희림과 김건희는 아주 친하죠. 김건희의 비공개, 첫 번째 비공개 행사를 주최해줄 정도가 유희림이니까요. 그래서 셋 사이도 인연이 있다. 아, 김건희는 특성상 주변 사람들을 아주 어, 알뜰살뜰 챙기기도 유명합니다. 그래서 자기 사람을 챙겼을 가능성이 많아요. 특히 군과 관련돼서도 인맥을 넓힐 필요가 있었겠죠. 또 임성근은 승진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많았다고 그럽니다. 지금 투스타인데 쓰리스타, 아, 또 포스타까지도 넘을 수 있죠. 해군 쪽으로 가게 되면 포스타도 가능하니까요.
그래서 이, 이 채수근 해병 사건은 상당히 비상식적으로 어, 진행이 돼요. 그래서 다 굉장히 높은 분이 최고의 권력자가 개입됐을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김건희 개입설도 상당히 설득력을 얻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는 반드시 특검이 이루어져, 이루어져야 되겠죠. 지금 공수처에서 수사는 하고 있지만 상당히 힘이 부족해요. 수사 인력이 부족합니다. 검사가 부족해요. 기소권도 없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반드시 특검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빠른 시일 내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비였습니다.